총 약 2억 원의 보상을 받고 사건을 성공리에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임원현입니다. 자, 오늘은요, 빗길 단독 교통사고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드릴까 합니다. 자, 유난히 비가 많이 오던 2019년 7월달 어느 날이었는데요. 가구점 소속 직원으로 근무하시던 A씨는 회사 차량인 트럭을 운행해서 고객에게 가구를 배달해주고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던 중이었는데, 이때 지하차도 내에서 폭우로 인해서 빗길에 미끄러지고 말아서 중앙분리대와 지하차도 벽면을 충격하는 단독사고가 발생했는데요. 119로 인근 병원으로 응급후송해서 흉추 12번부터 요추 4번까지 무려 척추 4마디에 핀을 박는 큰 수술을 하게 된 사고였습니다. 이분은 어떤 보상이 가능할까요? 먼저 업무중 사고로 산재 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산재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분이 개인적으로 보험을 들어놨는데 그게 3개를 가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도 받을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비록 단독 사고이기는 하지만 피해 차량이 자동차 상해 특약에 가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동차 상해 보험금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사건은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요. 첫 번째, 산재를 접수하고 또 요양을 하도록 도와드렸는데, 비록 교통사고였지만 업무 수행 중 사고였기 때문에 산재로 신청해서 피해자가 안정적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분의 개인보험이 가입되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고일로부터 6개월이 지난 이후에 후유장애 진단서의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산재가 끝나기 전이라도 6개월이 경과됐다면 산재 보상과는 관계없이 AMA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본인이 가입한 보험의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해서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산재가 끝나기 전에 먼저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 그리고 접수해서 보상을 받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산재 보상을 결국 받게 해드렸는데, 개인보험 보상이 끝난 이후에 산재 치료기간이 또 모두 끝났는데요. 이때 장애등급 9급을 받고 장애보상금을 받도록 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동차 상해보험을 또 보상을 받게 해드렸는데, 산재까지 모두 종료된 이후에 사고로 발생된 총 손해액을 산정한 이후에 산재 보상금을 뺀 나머지 손해액을 한도금액 내에서 청구 접수해서 보상을 받게 도와드렸습니다. 결국 산재로 5천만 원, 개인보험 후유장해보험금으로 약 4천만 원, 그리고 자동차 상해보험금으로 약 1억 원 등 총 약 2억 원의 보상을 받고 사건을 성공리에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처럼 하나의 사고로 산재보상, 개인보험 보상, 자동차 보험 보상까지 모두 보상받을 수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보상을 먼저 받고 또 나중에 받는지 순서도 매우 중요하고 남아있는 다음 차례 보상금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아주 섬세하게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보상 업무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저희 더드림 법률사무소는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유사한 사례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